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빌립보서 사 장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이 쪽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항상 깨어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은혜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오늘도 함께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고 계신 김성자 권사님, 박경훈 집사님, 박성준 집사님, 조옥봉 권사님, 안칠환 권사님, 이용숙 권사님, 김주문 장로님, 박정순 권사님, 안금영 권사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빌립보서 사 장, 빌립보서 이제 마지막 장인 오늘 사 장의 말씀의 첫 부분 함께 나누게 되는데요. 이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어, 설명을 드렸던 대로 이제 아시아, 지금의 터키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어, 마게도냐 사람이 환상 중에 나타나고 우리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라는 그 부르심에 순종하여서 이제 그리스라는 곳으로 이제 배를 타고 건너가게 되죠. 그래서 바울의 복음의 사역지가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이제 바뀌게 되는데 그 첫 번째 지역이 바로 이 빌립보라는 도시였습니다. 이 빌립보라는 도시는 어떤 도시였느냐? 어, 로마의 군인들 중에 이제 퇴역한 군인들이죠. 우리 말하면 이제 제대한 군인들이 이제 노후에 보낼 수 있도록 새롭게 만든 도시, 군인들이 이제 노후를 보내면서 휴양할 수 있게 만든 도시가 이 빌립보라는 도시였습니다. 아마도 그렇기 때문에 군인 출신들이 다른 지역들보다는 조금 더 아마 많이 있었으리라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곳, 그곳이 바로 이 빌립보라는 곳이었고, 바울이 처음 가서 만나고 또 그의 사역에 큰 도움을 주었던 여인이 바로 이 루디아라는 여인을 바로 이 빌립보에서 만나게 되죠. 자주색 옷감을 팔던, 우리 말하면 이제 옷감을 팔던 그런 여인이었는데, 이 여인으로부터 큰 도움을 받게 되고 그곳에서 이제 교회가 시작이 되어지고 빌립보 교회가 이제 성장하게 됐던 계기가 바로 이 빌립보에서 있었던 일들임을 우리가 먼저 이제 말씀을 드려, 드리게 되고요. 오늘 사 장 일 절에 보게 되면 기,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라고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바울이 이제 부르고 있습니다. 어, 바울에게 있어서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이었고 바울의 기쁨이었고 또 바울의 면류관인 사람들이 바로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었다라는 거죠. 어, 뭐 목사님들이 이렇게 서로 만나면 뭐 의례 교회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죠. 목사님들이 뭐 세상 얘기할 것도 없고, 어, 교회 이야기 또 교회 성도들 이야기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러면 뭐 목사님들 나름대로 자기가 이제 섬기고 있는 교회 또 함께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할 수 있겠죠. 바울은 자기가 섬겼던, 그리고 지금 편지를 받아 읽게 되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그리고 나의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이라고 그들에 대하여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니까 뭐 의례 인사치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바울의 간절한 마음임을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눈물로 보내는 이 편지 속에서 그들을 향한 바울의 이 마음은요, 얼마나 간절하고 또 진실한 고백인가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처음 설명을 드린 대로 이제 유럽으로 건너와서 이제 다른 나라로 온 거지 않습니까? 그리스에 와서 처음 만났던 그들, 바울의 사역에 있어서 지금까지도 도움을 주고 바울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그들을 향한 이러한 마음을 사 장 일 절에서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데요. 어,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주 안에서 서라라고 말하는데, 주 안에서 서라는 이 말은 그 당시 군인들이 많이 썼던 용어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군인들이 전쟁을 하려면 이제 진을 펼치고 이제 전쟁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더 이상 물러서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 자리를 굳게 지켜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그들이 서 있는 그 신앙의 자리에서 뒤로 물러서거나 흔들려서는 안 된다라고 바울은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간절하게 지금 부탁하는 것이 아니라 명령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서 있는 이 신앙의 자리에서 물러서서는 안 됩니다. 뒤돌아서도 안 되고요, 흔들려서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 전방에 가면 이제 군인들이 초소를 서는 곳들이 있습니다. 이제 어, 지오피라는 곳이 있고 지피라는 곳이 있는데 북쪽에 더 가까울수록 가까운 곳에 있는 것이 지피죠. 비무장지대 안에 들어가 있는 곳이 지피라는 곳인데 뭐 우리 흔히 그런 말합니다. 총알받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왜냐하면 거기에서 근무를 서는 사람들은요, 전쟁이 났다 해서 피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거기가 내 무덤이라고 생각하고 그 자리를 지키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신앙에 있어서 그러한 어, 좀 긴장감을 잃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을 가집니다. 신앙생활하면서요, 우리가 그, 그 긴장감을 잃어버리는 순간 우리는요, 신앙의 그 전쟁터에서, 그 전선, 전선에서 밀리고 있다라는 거죠. 오늘도 우리가 내가 서야 될 믿음의 자리, 내가 지켜야 될 그 충성하는 자리, 그 자리를 끝까지 지켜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 절에 보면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라고 되어 있는데 유오디아와 순두게 두 명 다 여인들의 이름입니다. 두 여인의 이름이 나오는데 둘 중에 한 명이 어떤 사람은 뭐 루디아라고도 생각, 어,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루디아의 또 다른 이름이었을 것이다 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정확하게 누구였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만 그 당시 빌립보 교회 안에서 어떤 지도자의 역할을 하고 있던 두 여인의 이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이요, 유오디아에게도 권하고 순두게에게도 권하는데 무엇을 권하느냐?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라 그랬습니다. 아마도 둘의 생각이 좀 다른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뭐 사람이 그렇지 않습니까? 마음도 다르고 생각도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것이 교회 안에서 어떤 문제로 커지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이요, 그 소식을 듣고 유오디아에게도 순두게에게도 이렇게 말하는 거죠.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이 다 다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여기 오늘 새벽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들의 생각이 다를 수 있어요. 마음도 다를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다름이 그래 우린 달라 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서로 다르지만 주 안에서는요 같은 마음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죠.
아멘.
주 안에서 다른 마음을 품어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같은 마음을 품어야 된다라는 거죠. 차를 운전하다 보면 이제 핸들을 돌리게 되지 않습니까? 방향을 바꾸기 위해서 핸들을 돌리게 되는데 핸들을 왼쪽으로 돌리면 조향하는 이제 방향을 바꾸는 앞바퀴가 왼쪽으로 같이 돌게 되어 있어요. 오른쪽으로 핸들을 돌리면 오른쪽으로 돌게 되어 있습니다. 두 바퀴가 같이 도는 거예요. 만약에 두 바퀴가 같이 움직이지 않는다면 원하는 방향대로 갈 수가 없는 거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시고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 순종하면 된다라는 거지 않습니까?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방향을 바꾸시면 그대로 가면 돼요. 내 생각은 이러니까, 내 마음은 이러니까 그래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되는 겁니다. 목사인 저도 여러분들도 다른 마음이 아니라 다른 방향이 아니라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야죠. 쉽게 말씀드리면 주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실까?
아멘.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이 마음을 우리가 잃지 않으면 된다라는 거죠. 근데 내 생각에는 이것이 앞서기 시작하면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이건요, 뒷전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모두가 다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고 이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고 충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삼 절에 보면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쓴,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라고 말합니다. 나와 멍에를 같이한 네게 구한다 그랬는데 여기서 네게라는 너는 누구냐? 어떤 특별한 사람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빌립보 교회 전체의 성도들에게 보내는 그런 호칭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했다라고 말합니다. 나하고 같이 그 힘든 일, 복음 사역에 있어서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있어서 교회를 세우는 일에 있어서 힘들었지만 그 멍에를 같이 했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다면, 그리고 그런 고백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하겠습니까? 이천이십삼 년이 그러한 우리 생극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너는 너, 나는 나가 아니죠. 멍에를 같이 매야 됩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에도 같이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유오디아 순두게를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와줘라 라고 말하죠. 신앙생활은요, 함께 도우는 겁니다. 누구만 앞서가는 것도 아니고 누구만 하는 것도 아니고 구경만 하는 것도 아니고요, 같이 가야 된다라는 거죠. 도와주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름이 어디에 있습니까? 생명책에 있다 그랬어요. 왜냐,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예수와 상관이 없다면, 십자가와 상관이 없다면, 복음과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라면 이렇게 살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십자가로 말미암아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아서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죠. 사 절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뺏기지 말아야 될, 빼앗기지 말아야 될 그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기쁨이라는 겁니다. 신앙생활하면서 그 기쁨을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그 기쁨을 빼앗는 일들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때로는 어떤 사람을 통해서, 어떤 상황을 통해서, 어떤 뭐 조건을 통해서 우리의 기쁨을 빼앗아 가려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기뻐해야 됩니다. 어떻게 기쁩니까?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그래요. 항상 기뻐할 수 있는 방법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주 안에 있어야 됩니다. 돈 안에 있으면, 돈이 많으면 행복하고 기쁠지 모르겠습니다만 돈이 없어지면 그 기쁨이 어디 가겠습니까? 여러분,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래요. 오 절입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다라고 바울은 편지를 써내려갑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라 그럽니다. 우리가 서로 다르지만 주 안에서요 하나 되지 않습니까? 너는 너, 나는 나, 이게 아니에요. 우리가 주님 안에서 서로를 향한 그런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이해해주고 보듬어 안아주고 사랑해주고 격려해주고요, 이끌어주고 도와주고요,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 오늘 바울이 다시 한번 우리에게 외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께서 가까우시기 때문이에요. 주님 오실 날이 가깝기 때문이고 우리가 주님 앞에 갈 날이 점점 더 다가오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육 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그랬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근데 생각해 보면요, 염려할 것이 너무 많습니다. 걱정과 염려가요, 너무 많아요. 그런데 바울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바울이 복음 전했던 여정을 보면 참 힘들고 어려웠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울의 입에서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그래요. 그럼 어떻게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습니까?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 그런데 기도와 간구가 오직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기도와 간구가 되라는 거죠. 우리가 대부분 기도할 때 언제 기도합니까? 우리의 생각대로 잘 안 될 때, 어떤 걱정이 있고 염려가 있을 때, 불안함과 두려움이 있을 때, 그때 기도하는 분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때 어떻게 감사합니까? 그런데 바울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기도하는 이 자리가 또 각 가정에서 믿음의 제단을 쌓은 여러분들이 있는 그 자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불평할 수도 있고 원망할 수도 있고, 그러나 그런 불평과 원망을 감사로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칠 절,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 라고 바울이 고백한, 바울의 고백입니다. 바울의 신앙의 간증인 거예요. 그도 왜 걱정하고 염려할 일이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기뻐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갔더니요, 하나님께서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셨더라는 거예요. 어떻게 지켜주십니까? 하나님의 평강으로 나를 바꿔주셨다라는 사실이죠. 이천이십삼 년 어, 뭐 무슨 일이 어떻게 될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까 뭐 육백 년 전인가 노스트라다무스가 예언한 그 예언이 뭐 이루어지고 있느니 어쩌느니 뭐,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데요. 뭐 그냥 지나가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예언했다고 그렇게 되는 것도 아니고요. 하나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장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의 마음속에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평안함으로 충만하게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주님이 누구 편입니까? 내 편이지 않습니까? 주님은 내 편이에요. 그 주님께서 오늘도 이 하루의 삶을 여러분들과 동행하시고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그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시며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연약하여 이 땅을 살아가는 삶 속에서 두려움과 불안함과 염려와 걱정이 우리 안에 끊임없이 찾아오고 있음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처럼 연약함을 우리가 알기에 오늘도 이 새벽 이전에 나와서 또 각 가정에서 믿음의 제단을 쌓아 하나님 앞에 기도드립니다.
아멘.
연약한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오늘도 이 하루를 살아갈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어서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감사하고 그리고 평강의 복을 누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 새벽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가 서 있는 이 믿음의 자리에 굳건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악한 마귀가 우리의 믿음의 이 자리를 흔들려고 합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서 있는 이 믿음의 자리에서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어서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이 믿음의 자리를 굳건히 지켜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고 충성하는 이 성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의 삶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